경기 시작이 준비되고 있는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입니다. 오늘 사월 이일 화요일이고요. 삼성 라이온즈는 이번 주 키움 히어로즈와 주중 삼 연전 오늘부터 세 경기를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갖게 됩니다. 아, 어제 야구 없는 휴식일이었는데 여러분은 잘 보내셨는지요? 저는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어, 위원님은 어떠셨습니까?
저라고 잠이 오겠습니까? 뭐 야구도 잘 안 되고 김용국이 해설도 잘 안 되고 뭐 머리 아픕니다.
아유, 왜 그러세요? 자, <coughs> 죄송합니다. 기침도 나오네. 아. 자, 여러분도 좀 답답하게 월요일을 보내셨을 텐데 삼성 라이온즈의 경기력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지난주 홈에서 있었던 개막 삼 연전을 에스에스지에게 스윕을 당하고 말았고, 그리고 주중에 있었던 잠실 경기, 엘지와의 경기에서도 세 경기에서 일 무 이 패, 결국 지난주 여섯 경기를 일 무 오 패로 마무리하면서 오 연패에 빠진 삼성입니다. 어, 수원에서 두 경기를 잡을 때만 하더라도 놀라운 시즌을 한번 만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많은 팬들이 예상을 하셨을 거란 말이죠.
난리 났었죠.
예.
그때만 해도 그때만 해도 뭐 게임도 잘했고 그것도 다른 팀도 아니고 우승 우승하는 우승할 만한 팀 케이티를 두 번을 그냥 잡았으니까 다들 난리 났었죠.
네. 근데 뭐 지난주 성적은 너무 좋지 않았습니다. 디펜딩 챔피언 엘지에게 잡을 수도 있었던 경기를 놓치면서 뭐 연장 승부도 갔었고, 이게 무승부, 다음날 경기 패, 어, 일 무 이 패로 대구에 와서 키움 히어로즈, 아, 이 에스에스지에게 발목을 완전히 잡혔던 삼성이었습니다. 자, 많이들 좀 아쉽겠지만 뭐 아직 시즌 시작입니다. 오늘이 아홉 번째 경기인데 지금부터는 정말 반전해야죠. 완전 분위기를 좀 바꿔야 될 텐데 오늘 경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그렇죠.
김은택님 오셨고요. 손호철님, 대구의 아들 나정호님, 데니와 고고고님, 강지민님, 기호님, 백경현님, 야구광님, 드러머 석운우님, 손호철님, 이현진님, 사채업자님, 배석홍님, 강건웅님, 임은영님, 사마성님, 김상숙님 함께하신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카메라 넘겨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인사해주세요. 너무 무섭, 무섭, 무섭게 계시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김용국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태진입니다. 제가 마치 그 삼성 유니폼 같은 점퍼를 입고 왔습니다. 분위기를 좀 바꿔볼까.
오늘 뭐 색깔 좋네요. 노랗고 파랗고 뭐 네.
네. 자, 삼성 라이온즈에게 좀 힘을 요만큼이라도 좀 보탤 수 있을까 하고서 제가 파란색 점퍼를 입고 왔는데 좋은 기운이 오늘 선수들에게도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 또 좋은 중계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자, 썸네일의 주인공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어, 가장 잘 치던 선수들, 좀 친 선수들, 야, 좀 치냐 하던 선수들이 다 빠졌습니다.
네.
차례로 빠졌어요.
그렇습니다.
류지혁 선수가 좀 쳤죠. 네 경기에서 사 할 오 푼 오 리 치다가 이 도루하는 과정에서 어깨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렇죠. 네.
뭐 재활에만 한 사 주 정도 걸린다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는데 그러면서 류지혁 선수가 빠지게 됐고 또 전병우 선수가 잘 안 나왔어요. 오, 무슨 문제가 있지 않을까 예상을 했지만 결국 이제 햄스트링 쪽이 좋지 않았는데 잠깐 휴식으로는 아마 어렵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고 또 말소가 됐습니다. 전병우도 좀 쳤습니다. 예, 좀 쳤죠.
그렇죠.
사 할이었거든요. 전병우 선수가 네 경기에서 십 타수 사 안타, 거기에 이 루타도 무려 두 개를 뽑아내면서 장타력과 함께 좋은 감을 보여줬는데 아, 또 부상으로 빠지게 됐고, 그리고 이제 데이빗 맥키넌 선수가 지난 일요일 경기 데뷔 첫 안, 홈런을 또 시원하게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만들어내면서 장타도 기대할 만하다라고 했지만 출산 휴가를 떠나게 됩니다.
네.
일요일 경기를 마치자마자 이제 미국으로 떠나게 됐고 팔 일 귀국하고요. 구 일이니까 사직 경기에 팀에 이제 합류할 예정인데 맥키넌도 좀 쳤죠. 여덟 경기 삼십사 타수 십일 안타 홈런 하나 육 타점 삼 할 이 푼 사 리 이렇게 삼 할 이상 사 할 치던 세 명의 선수가 싹 빠져버렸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 참 무슨 일입니까? 진짜.
그러니까요.
<laughs> 잘 맞던 친구들을 세 명이 그냥 기가 찹니다.
어, 사실 삼성이 스프링 캠프 기간 그리고 시범 경기 기간 부상자가 없었어요. 건강한 시즌을 준비했었단 말이죠. 근데 얼마 가지 않아서 경기하다가 또 전력으로 뛰는 과정에서 좀 아쉽게 부상을 당했던 류지혁 선수, 또 햄스트링 부상 때문에 말소가 된 전병우 선수. 어쩔 수 없죠. 또 이 출산을 또 보기 위해서 출산 휴가를 떠나게 된 데이빗 맥키넌까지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빠지니까 삼성 공격이 가뜩이나 좀 풀리질 않는데 무게감이 뚝 떨어진 느낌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세 선수가 정말 <laughs> 잘 치고 있었는데, 한 명씩, 한 명씩, 저는 오늘 뭐, 맥키넌 선수가 진짜 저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미국 갔다는 소리 처음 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예, 예.
할 수 없죠. 할 수 없고, 세 명이 뭐 잘 치는 선수 빠졌지만은 또 없으면 없는 대로 또, 또 누가 나와도 나오겠죠. 뭐 기대해야죠. 예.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하고 계신 채널은 TBC 공식 유튜브 채널입니다. 잘 오셨고요. 들어오시면서 좋아요 먼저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TBC 구독 신청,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전광판에 양팀의 선발 라인업이 올라왔는데 선발 라인업 확인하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어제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정말 전형적인 봄 날씨를 보였던 대구였는데 오늘도 낮 기온이 이십삼, 사 도까지 올라가면서 좋은 날씨를 보여줬습니다. 자, 먼저 양팀의 선발 라인업부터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오늘 원태인과 김선기, 어, 내국인 투수끼리의 선발 맞대결입니다. 먼저 삼성 라이온즈의 선발 라인업인데요. 일 번 타자 우익수 김현준, 이 번 타자 이루수 안주형, 삼 번 타자 좌익수 구자욱, 사 번 타자 지명타자 김동엽, 오 번 타자 일루수 오재일, 육 번 타자 포수 강민호, 칠 번 타자 삼루수 강하룰, 팔 번 타자 유격수 김영웅, 구 번 타자 중견수 김성윤 순으로 선발 라인업이 꾸려져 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는 오늘 날짜로 call-up이 됐어요. 이주영 선수, 포스트 이정후라는 예, 별명을 가질 정도로 장래가 촉망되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일 번 타자 중견수 이주영이고요. 이 번 타자 외국인 타자죠. 좌익수 도슨, 삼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 미국 진출을 또 꿈꾸고 있는 선수입니다. 여기 이제 사 번 타자 일루수 최주환, 오 번 타자 아, 지난해 초까지만 해도 삼성맨이었는데요. 지명타자 이완석, 육 번 타자 우익수 이형종, 칠 번 타자 유격수 김휘집, 팔 번 타자 삼루수 송성문, 구 번 타자 포수 김재현 순으로 선발 라인업이 꾸려져 있습니다.
오, 선발 라인은 괜찮은데요.
어, 무서운데요.
<laughs>
아니 진짜 피할 곳이 없는데요.
와, 갑자기 또 이렇게.
일 번 이주영이 왔어요. 쉽지 않은 선수입니다. 도슨도 지금 잘 치고 있고, 김혜성 뭐 홈런도 빵빵 치면서 지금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고, 최주환 선수가 또 이적하지 않았습니까? 이 차 드래프트로 지금 키움으로 오게 되는데, 뭐 정확도는 좀 떨어질 수 있지만 대구 삼성 라이온스 파크에서는 큰 위협이 될 수 있는 자원. 여기에 오 번 타자는 또 clutch hitter 이원석, 육 번 타자도 어, 엘지 시절부터 뭐 주전으로 잘 뛰었던 이형종, 여기에 김휘집 선수도 공격력 되는 또 유격수 아닙니까?
와, 그렇죠.
송성문도 방망이 괜찮은 선수.
예, 예.
김재현 빼고는 네, 여덟 명 만만치 않은데요.
와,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멤버가 좋아졌지? <laughs>
아, 만만치 않습니다. 이 팀이 엘지를 잡고 왔어요. 엘지 상대로 위닝 시리즈 이 연승을 챙기면서 대구로 도약하게 됐습니다.
이야, 참.
자, 저희가 지금 비춰드리고 있는 사이에 들어오신 분들도 계세요. 농사랑님, 황치열님, 동아님, 아, 김상숙님이 주말 삼 연전 패배하고 와서 힘들어요. 오늘은 이겨주기를. 아무래도 경기장 분위기는 뜨거웠다고 하더라도 경기를 패하면 힘이 뚝뚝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예, 김상숙님 참 애 많이 쓰셨습니다.
예.
금교경님, 민채현맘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나윤님 오셨고요. 노경복님, 야구광님, 오대양 육대주님, 쿨효 칠십구 번님 오셨습니다. 배, 아, 황보상우님이 라팍 가고 싶다고 하셨는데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오늘 자리 많습니다.
예.
오세요. 미인지님, 작약사님도 오셨고, 허윤자님, 히든님, 김영수님, 박정수님, 남상진님, 이준영님, 이미영님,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박정수님은 직관 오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예, 꼭 오셔서 승려되고 오늘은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카메라 넘길까요?
예.
바깥 모습도 이미 비쳤으니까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주중 경기다 보니까 주말보다는 관중 숫자가 좀 적긴 하지만 어, 이 삼루 익사이팅 존과 그리고 이 블루존은 오늘도 아마 많은 분들이 자리해 주실 것으로 보입니다. 자, 카메라 넘기겠습니다.
아유, 똘똘이 스머프 같다.
누가요?
위원님이요. 오, 똘똘이 스머프, 똘똘이 스머프 아십니까? 스머프 아세요?
많이 들어봤죠?
아, 스머프 잘 모르시는구나.
들어보면 들어봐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거기에 똘똘이 스머프라고 안경 낀 그 스머프가 있어요. 굉장히 똑똑한 친구, 똘똘한 친구.
아,
어, 약간 그런 느낌인데 오늘. 저는 옷만 스머프 느낌, 파란색 스머프. 진짜 스머프는 옆에. 예, 그렇습니다. 아, 어쨌든 참 아쉬운 지난주였고 삼성 라이온즈가 이제 분위기를 바꿔야 되는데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좀 치던 선수들이 다 빠졌습니다. 이제는 쳐줘야 될 선수들이 쳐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좀 아쉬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음, 어떻게 보면 오늘 김용국 위원님이 좀 쓴소리를 해주실지는 모르겠지만 좀 아쉬운 세 명의 선수를 어쩔 수 없이 좀 언급할 수밖에 없어요. 삼성 라이온즈의 핵심 자원이라고 한다면 이 세 명의 선수가 있습니다. 구자욱, 오재일, 강민호.
네.
예. 근데 이 세 선수가 지금 너무나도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난주 여섯 경기 삼성이 일 무 오 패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최근 오 연패 아닙니까? 이 세 명의 선수, 구자욱, 오재일, 강민호 요 세 명의 선수가 지난주 여섯 경기에서 합계 육십이 타수 팔 안타, 세 명이 팔 안타를 쳤습니다. 타율이 세 명 타율 합치면 일 할 이 푼 구 리예요.
<laughs>
육십이 타수 팔 안타. 세 명의 선수의 합산 성적입니다. 좀 구체적으로 풀어드릴까요? 구자욱 선수가 지난주 여섯 경기에 출장하면서 이십삼 타수 삼 안타의 타율이 일 할 삼 푼입니다. 강민호 선수가 여섯 경기에 나와서 십칠 타수 이 안타 일 할 일 푼 팔 리입니다. 오재일 선수가 여섯 경기 나와서 이십이 타수 삼 안타 일 할 삼 푼 육 리입니다. 쳐줘야 될 세 명의 선수들이 그냥 침묵했다, 이길 수 없었던 경기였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야, 정말 너무했다, 너무했어. 아니, 진짜. 아니, 뭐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지? 나 이해가 안 되네, 진짜.
음,
아니, 스프링 캠프 하고, 시범 경기 하면서 컨디션들이 다 좋았다고 봤는데, 게임 들어와가지고 지금, 이야, 세 명이서, 그러니까 육십이 타수에 안타 열 개도 얹혔다는 이야기잖아.
팔 안타입니다. 예. 일 할 이 푼 구 리.
야, 이거 다 지금 전염 됐네, 전염.
아, 전염이 된 것 같다.
예, 다 지금 말리고 있네, 말리고 있어. 지금. 누가, 그러니까, 선방을 누가 날려야 된다니까.
네.
누가 선방을 시원하게 내, 날리는 선수가 나와야 돼요.
그 쳤던 선수들이 없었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류지혁이 치다가 빠졌죠. 두 번째 짱으로 뭐 좀 칠 것 같은 전병우도 빠졌습니다. 그 다음 좀 치던 맥키넌은 또 출산 휴가 갔어요.
그러니까 홈런 하나 치고 이제 홈런 포 좀 보나 했더니만 또 미국 출장 가보고. 뭐 참.
예.
그러니까 이제 팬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팬들은 이게 합리적인 의심도 아니고 그냥 생각인 거죠. 케이티 위즈와의 두 경기를 너무 잘했잖아요. 안타가 막 빵빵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뭐 정말 막 많은 분들이 삼성 라이온즈 이천이십사 년 기대가 될 것 같다. 거기에 어, 엘도라도가 부활을 했죠. 뭐 정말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는 저희 중계 들으신 분들 아니면 현장에 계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정말 축제 분위기였거든요. 삼성 라이온즈의 축제 분위기로 그 두 경기를 쓸어 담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잠실로 자리를 옮깁니다. 물론 디펜딩 챔피언이지만 그 공격력이라면 해볼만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방망이가 차갑게 식어버렸어요. 그러면서 팬들이 야, 도대체 서울에 가서 일요일, 월요일 어떤 일이 있었던 거야? 이틀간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경기 잘 안 풀리니까. 위원님도 그 이야기 하셨잖아요. 도대체 뭔 일이냐? 말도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공격은 up down이 있어요. 슬럼프가 있는 게 사실이긴 하지만 중요한 건 세 선수가 똑같이 지금 부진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문제라는 거죠. 한 명이 좀 쉴 때 한 명, 두 명은 좀 잘해줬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세 명이 지금 다 안 좋은데 결국은 월요일, 그러니까 개막전 수원에서 두 경기를 잘하고 다음날 월요일 서울서 쉬면서 컨디션 잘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래가지고 일 차전, 엘지 일 차전을 저희가 사 대 삼으로 구 회 희생후라이를 맞고 사 대 삼으로 졌잖아요.
네네.
그날 게임이 참 이길 수 있었던 경기였는데 다른, 그렇지.
그걸 잡았더라면 정말 좀 달라졌을 텐데.
그런 게 있다니까.
예.
그러니까 그 경기 사 대 삼을 치고 그 다음날 힘들게 십이 이닝까지 가지고 이 대 이로 또 비겼어요.
무승부. 무승부예요.
여기서 아마 진이 좀 빠지는 거 아니냐.
아.
여기서 뭔가 잘못되었거든. 그 다음부터 그날 진짜 뭐 마귀한테 휩싸였는지 십팔 점이나 주면서 이십오 안타 맞고 그러면서 지금 이, 지금까지 오게 됐는데 이거 누가 돌파구를 만들어내야 돼야 되고 누가 선방을 친 선수가 나와야 됩니다.
아. 결국은 이제 지금 언급한 이 부진했던 세 명의 선수가 살아나는 게 이제 급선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또 팀의 주장이기도 한 구자욱 선수 오늘도 삼 번 타자입니다. 역할을 잘해줘야 되겠습니다.
지금 뭐 타점은 간혹 나오긴 있는데 지금 그 몰아치던 몰아치기를 잘하던 구자욱 선수가 지금 한 경기에 하나 칠까 말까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 게임 안타수를 보면은 뭐 게임 지금 이제 여덟 게임에 아홉 게임째인데 안타수가 한 게임에 한 개 정도는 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그렇지만은 삼 번 타자 팀의 대표 선수가 타점도 아직 열 점도 안 넘었고 물론 뭐 기대가 크지만은 연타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안타 하나 치고 난 뒤에 그 다음 타석이 또 안 좋아.
네.
그냥 보, 볼넷을 가든지 어떻게든 살아나가야 되는데 범타를 죽는단 말이야. 범타를 죽으니까 다음 타석에 또 힘이 들어가는 거야.
네.
다음 타석에 또 힘이 들어가고 부담스럽고. 어쨌든 이제 뭐 보여주고 다 보여줬으니까 오늘부터 원태인 선수가 좀 잘 땐 줘가지고 뭐 새 선수가 없지만은 그래도 한 사람이 빠졌지만은 구자욱하고 오재일, 강민호까지 해가지고 김동엽까지 삼, 사, 오, 육 이 선수들이 오늘 누가 해줘도 해줘야 됩니다.
누구와 좀 잘해줘야 되겠노 하면은 구자욱 선수가 일단 일어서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오재일입니다. 딴 거 없습니다. 지금 두 선수만 쳐주면은 그냥 다 같이 전념이 돼가지고 다 또 힘을 받을 수 있으니까 구자욱하고 오재일 또 응원합시다.
야. 네.
그러면 되지.
네, 오늘 상대 선발이 또 우완이니까 이 말씀하신 구자욱, 오재일 좌타자들이 좀 해결해 주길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아, 분노의 경준 운영자 투님 모셨고, 음, 어떤 이야기가 아니라 적토마님, 야구팬님, 이번 삼 연전 원태인, 이승민, 코너, 시볼드 로테이션인데 괜찮을까요? 괜찮아야 되겠죠. 괜찮아야 될 겁니다. 오늘 첫 단추를 또 원태인 선수가 잘 꿴다면 내일과 모레 경기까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허브양님, 오늘도 야구를 기다린다고 하셨는데 오늘은 정말 여러분께 승리 소식 전해드렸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좀 시원한 샤우팅을 하면서 좀 더 기분 좋게 좀 유쾌하게 농담도 좀 해가면서 중계를 해보고 싶은데 경기력이 떨어지니까 이거 정말 죄송해서 딴 이야기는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예.
그러니까 뭐 좀 재밌게 가고 싶은데도 분위기가 <laughs> 안 좋으니까 재밌게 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요. 예. 자, 이준영님, 소나무님, 라이온즈 선수들 동계훈련 재검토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뭐 그런 이야기 해주셨고, 메롱님, 아, 작약사님은 오키나와에서 도대체 뭘 한 거야? 결국은 이제 결과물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과정이 아무리 좋아도 이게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사실 프로는 참 아쉬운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결과도 결과지만 과정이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어, 사실 과정도 과정이지만 우리 결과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요.
그렇죠.
음, 제이케이엠님 오셨고, 강범철님, 코너 시볼드님, 프레드 H님, 손공수님, 총체적 난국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아, 예. 여러분도 힘드실 텐데 좀 힘내시고 응원도 좀 많이 해주시고, 이승철님이 삼성 진짜 너무 못합니다. 도대체 몇 년째인지 하셨는데 올해는 좀 흐름을 끊어주는 그런 시즌이 되길 함께 바라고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성 라이온즈가 이제 어, 키움을 만나게 되는데 이 키움과의 경기를 이제 어떤 식으로 풀어가야 할지 좀 기대를 해봐야 될 텐데 원태인 선수와 김선기가 만나고요. 이제 내일과 모레 경기도 미리 말씀을 드리면 어, 내일은 좌완 이승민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올라옵니다. 그리고 내일 키움은 신예를 또 올려요.
네.
고졸 신인입니다. 키움은 내일 고졸 루키 손현기 선수를 어, 마운드에 올릴 예정입니다. 뭐 비가 예보되어 있기 때문에 손현기가 내일 올라올지 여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 전주고 출신입니다. 박건우 선수의 일 년 후배가 되겠죠. 박건우 선수는 지난해 삼성이 어, 두 번째로 지명한 선수였는데 손현기 역시 이천이십사 년 이 라운드 지명을 받으면서 열아홉 번째로 전주고등학교 출신이면서 이제 키움에 입단한 선수입니다. 좌완 손현기가 내일 나와서 좌완 이승민과 만날 예정이고, 모레는 외국인 투수끼리의 대결 코너와 아, 이 후라도 선수가 만날 예정입니다. 오늘만 잡는다면 내일 모레 경기까지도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는데, 원태인 선수가 잘 던져야 되겠습니다. 지난 시즌 키움전 세 경기에서 일 승 영 점 팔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고 키움전 이 연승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 고척 경기부터 키움전에는 패배가 없었던 원태인이니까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예.
오늘 원태인 선수에게 좀 거는 기대.
어, 원태인 선수 지난번 등판도 처음에는 조금 흔들렸지만은 제구가 조금 불안했는데 이닝이 갈수록 자기 모습을 찾아가지고 오 이닝까지 일 실점만 딱 하고 예, 잘 막아주고 내려갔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경기도 아마 그날보다는 좀 더 나은 경기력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예.
네, 오늘 잘 던지면서 시즌 첫 승과 함께 팀이 오 연패 중입니다. 연패 스토퍼 역할을 원태인 선수가 잘 감당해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키움에는 이제 김선기 선수가 올라오게 되는데 시즌 한 경기 일 패 십일 점 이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삼성전 세 경기에서 일 패 사 점 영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김선기 선수인데 최근 이 연패, 삼성전 이 연패, 삼성전 최근 선발승이 이천십구 년 칠월 십육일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상대 전적만 본다면 역시 김선기보다는 원태인 선수가 좀 더 유리한 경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잘해줬으면 좋겠고요. 어, 저희 여섯 시 방송이 있기 때문에 길게 하긴 좀 어렵습니다. 오렌지님 오셨고, 김무식님, 네, 마야님도 오셨고, 멸공님, 정흥규님 오랜만에 오셨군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키플레이어를 확인하고 저희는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정말 연패를 끊어야 되는데 오 연패 중인 삼성 라이온즈, 치던 선수들은 다 빠졌습니다. 치던 선수들 세 명이 빠지고 쳐줘야 할 세 명에게 좀 기대할 수밖에 없는데 오늘 경기 키플레이어는요?
네. 키플레이어는 구자욱이고요.
네,
잘했으면 좋겠다는 선수는 오재일입니다.
알겠습니다. 두 명의 좌타자들이 중심을 잡고 잘 해주길 바라겠습니다.
예.
저는 잠시 후 중계방송을 통해서 어, 다시 여러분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TBC 드림 에프엠 구십구 점 삼 메가헤르츠 라디오 중계와 티팟 앱을 통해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김대진이었고요.
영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